이제 완연히 가을이 된 것 같습니다. 가을을 우리는 풍요의 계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가을의 풍요를 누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가을에 황금빛 곡식과 과일의 풍요를 누릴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봄과 여름에 수고를 기꺼이 감내해낸 사람, 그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귀한 가을을 많은 가수들과 시인들이 노래를 하였습니다. 한 주간 가을을 노래한 사람들이 누구인가 찾아보고 공부를 하다가 우리 광주와 아주 깊은 인연을 맺고 있는, 그리고 믿음의 시각으로 가을을 아름답게 표현한 시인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김현승이라는 분입니다. 그분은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나서 아버지의 목회지를 따라서 광주에 내려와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후에는 우리가 잘 아는 서정주 시인과 같은 그런 귀한 시인과 만남을 가지고 또 우리나라 시문학에 많은 공헌을 했던 그런 시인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장로님은 후에 조선대학교에서 인문학을 가르치시다가 서울에 있는 미션스쿨인 숭실대학에서 후학을 양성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웠던 것 같습니다. 숭실대학교 채플 시간에 기도하는 도중에 쓰러지셨습니다. 그리고 자택으로 옮기셨지만 결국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다가 기도하시다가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으신 것입니다. 장로님께서는 정말 귀한 신앙의 모습을 담아서 가을을 표현한 시를 지었는데 우리가 한 번쯤 들어볼 만한 시입니다. 그 시의 제목은 가을의 기도입니다. 제가 잠깐 그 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가을의 기도, 김현승. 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낙엽질이 지는 때를 기다려 내게 주신 겸한 모국어로 나를 채우게 하소서. 가을에는 사랑하게 하소서. 오직 한 사람을 택하게 하소서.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위하여 이 비옥한 시간을 가꾸게 하소서. 가을에는 홀로 있게 하소서. 나의 영혼 굽이치는 바다와 백합의 골짜기를 지나 마른 나뭇가지 위에 다다른 까마귀 같이.
너무나도 귀한 신앙의 시각을 열어주는 것 같습니다. 가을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가을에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가을에는 홀로 하나님 앞에 직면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믿음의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시를 남긴 장로님의 흔적들이 우리 도시 광주에 많은 곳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무등산에 가면 장로님의 시비가 있고 양림동 곳곳에 그 흔적들이 남아 있다고 합니다. 가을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흔적들을 찾아보아서 우리의 신앙에 좋은 공부가 될 수 있는 그런 소재가 될 것 같아서 소개를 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가을은 믿음의 시각으로 볼 때도 너무나도 우리에게 소중한 시간들입니다. 정말로 중요한 시간입니다. 가을이 중요하고 소중한 이유는 영적으로 귀한 추수의 때이기 때문입니다. 왜 추수의 때가 귀한 것입니까? 그것은 추수의 때는 알곡과 가러지를 분명하게 구분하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한번 구분되면 알곡은 곡간으로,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지는 그런 시기가 바로 추수의 때입니다. 봄과 여름에는 작물과 잡초가 잘 구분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섞여서 함께 자라날 수 있습니다. 구분하지 않고도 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을에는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알곡과 죽정이를 함께 거두는 농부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수확하는 이 가을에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주의 은혜를 노래하는 복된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생각으로 시편을 묵상하다가 가을의 노래와 가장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 오늘 시편 103편을 지은 다윗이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삶이 얼마나 아슬아슬하고 불안한 삶이었는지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3절 말씀 보면 나는 늘 연약하여 죄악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용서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시편 51편 5절 말씀 보게 되면 다윗은 자신의 어리석고 죄악됨을 이렇게 철저하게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내 어머니가 죄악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 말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내 공적이나 내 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철저하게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귀한 노래인 것입니다. 또한 계속해서 다윗의 고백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질병에서 우리를 치유하시는 분이고, 파멸, 죽음의 순간에서 우리를 구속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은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시는 분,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할 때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103편을 보게 되면 1절 시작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 찬양으로 시작해서 22절 마지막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지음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은 사람, 그 사람인 나의 영혼아 하나님을 송축하라 라고 고백하고 찬양을, 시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가을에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은혜를 깨닫고 그 이름을 내 영혼으로 심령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아름다운 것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낼 수 있는 복된 귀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이 어떤 믿음을 가졌기에 그는 모든 순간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었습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여야 그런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 그것을 함께 고민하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다윗의 찬양은 온몸으로 삶의 위기에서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철저하게 깨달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노래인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다윗의 삶을 오해하거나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다윗은 날 때부터 용감했고 처음부터 지혜로웠고 원래부터 모든 것을 잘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착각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삶은 결코 그런 삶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그 아버지에게 그리고 그 형제들에게 대우받는 것을 보게 되면 다윗은 정말로 버림받은 사람처럼 우리가 상상이 됩니다. 사무엘상 16장을 보게 되면 사무엘이 이새의 집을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새의 8명의 아들 중에서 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겠다 계시를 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도착하자 모든 이새의 아들들이 아버지의 부름을 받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7명뿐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자리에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다윗은 그 아버지에게 철저하게 잊혀진 사람으로 기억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용모가 장대하고 수려하였거나 다윗에게 특별한 재능이 있었다고 한다면, 형제들보다 뛰어난 지혜가 있었다고 한다면 그 아버지가 다윗을 초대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가, 그 아버지인 이새가 보기에도 다윗은 결코 그런 그릇이 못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윗은 그 자리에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형들도 다윗을 대하는 태도를 보게 되면 아버지와 별반 다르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골리앗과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을 치르고 있을 때 그 아버지 이새가 전쟁의 상황이 너무나도 궁금했습니다. 형제들의, 그 아들들의 안위가 너무 궁금해서 다윗을 전쟁터로 보냅니다. 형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잘 살펴보라고 형들을 보냈을 때 그 형 엘리압이 다윗이 전쟁터로 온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오는 그 모습을 보면서 보자마자 책망을 합니다. 내가 어찌하여 이곳에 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은 누구에게 맡기고 이곳에 왔느냐? 내가 아는 너는 교만하고 네 마음은 완악한 사람이다. 그래서 너는 전쟁을 구경하러 왔구나 라고 책망을 하는 것입니다. 형들 보기에도 다윗은 아무런 생각 없이 교만한 생각으로 자신의 자만으로 똘똘 뭉치는 그런 존재로 생각했기 때문에 전쟁터에 찾아온 동생을 보자마자 핀잔을 주고 책망을 한 것입니다. 만약 이렇게 아버지에게, 형제들에게 천덕꾸러기처럼 대우를 받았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온전한 자존감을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태로 자라났을 것입니다. 아무리 큰 용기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이렇게 대우를 받는다고 한다면 있는 용기도 꺾이고 비관적인 생각을 가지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골리앗이 다윗 앞에 나갔을 때 다윗이 정말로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골리앗에게 나갔다라고 기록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다윗의 모습들을 점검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골리앗의 자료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어떤 자료를 보니까 골리앗의 키가 2m 80에서 3m 20까지 이야기하는 학자들이 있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다윗은 사울의 갑옷과 투구가 맞지 않을 만큼 어리고 연약한 소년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골리앗의 키는 다윗의 변화되는 그런 건장한 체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골리앗은 전쟁에 능한 사람이었고 위대한 장군이었습니다. 그가 소리치면 모든 전쟁의 병사들이 떨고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골리앗이 가진 무기도 대단했습니다. 칼과 창과 단창과 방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현대 무기로 보면 정말로 퍼펙트한 모든 최신 무기를 장착한 그런 장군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골리앗 앞에 나아가는 다윗의 마음이 정말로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소풍 가는 것처럼 뛰어가는 그런 모습이었겠습니까? 아마 다른 사람 앞에서는 큰 소리 칠 수 있었지만 막상 골리앗을 생각하면 그의 마음속에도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밤잠을 이룰 수 없는 걱정과 긴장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걱정과 모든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기억나게 하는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양을 몰고 가는 사자, 그 사자를 보았을 때 하나님이 용기를 주셔서 사자를 대적할 수 있었습니다. 가축을 해치는 곰을 보았을 때 하나님이 지켜주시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곰을 물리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깨달음을 가지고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외칩니다. 너는 칼과 단창과 창으로 나오고지만 나는 하나님이 지키시는 은혜를 가지고 나간다. 이것이 다윗의 찬양과 감사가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손에 무엇이 들려있느냐, 그것으로 자신의 마음을 위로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남들보다 크면 교만해지고 자랑거리로 삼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남들에 비해서 작으면 쪼그라들고 주눅든 마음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에게 중요한 것은 무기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은 나를 붙잡고 계시는 분이 누구인가를 깨닫는 것. 그것을 다윗이 깨달았기 때문에 다윗은 세상의 것들, 골리앗의 두려움 앞에서 당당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의 신앙이 그의 삶을 감사로 찬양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책 중에서 실컷 울고 나니 배가 고파졌어요 라는 그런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지은 작가가 전대진이라는 믿음의 청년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 가정불화로 너무나도 큰 고통을 당했습니다. 아버지의 폭력 때문에 엄마는 늘 멍자국을 치료해야 했습니다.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어머니를 지키지 못했다는 그 마음 때문에 그는 늘 괴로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부모님들은 끝내 이혼의 아픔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를 위로하고 싶다고, 어머니를 도와주고 싶다고, 그래서 열심히 학창시절에 공부를 했는데 성적은 늘 바닥이었습니다. 고3 때 모의고사를 보았는데 선생님께서 5명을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그 5명 엉덩이를 때렸습니다. 이유는 가장 성적이 떨어졌다고. 그런데 4명의 엉덩이를 때렸는데 마지막 전대진 학생이 엎드려 뻗쳐를 했는데 그냥 선생님이 지나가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때리지 않았다고 선생님을 불러 세웠더니 선생님이 때리는 것은 너희들에게 아픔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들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다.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다. 그런데 너는 열심히 해도 되지 않는다는 것을 나는 알기 때문에 너를 때릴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이 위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절망이 되었습니다. 수능을 봤지만 그는 수능에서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래서 현실을 피하듯이 군대를 갔습니다. 군대 제대 후에 자신의 삶의 돌파구를 찾으려고 뭔가를 기웃거리는데 다시 한번 수능을 도전해 보라고 가족들이 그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는 정말로 최선을 다해 노력했습니다. 하루에 18시간씩 책상에 앉아서 공부를 했습니다. 밥 먹고 자는 시간 외에는 공부를 정말로 눈이 쏟아지는 그런 고통을 맛보면서도 최선을 다해 노력했지만 그는 끝내 대학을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가 바닥을 친 자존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원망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드셨는데 나는 지금 무엇입니까? 나는 왜 이럴 거예요? 나는 왜 이렇게 쓰레기처럼 만드셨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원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은 꿈꿀 수 있는 자격도 없느냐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하고 절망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것이 사람을 피하는 대인기피증과 우울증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모든 것을 끊고 방에 갇혀서 고통의 시간을 보낼 때 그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수련회에 참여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삶의 은혜를 매일매일 성실하게 일기처럼 기록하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나중에는 책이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는 지금 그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의 글과 이야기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도전을 주는 것은 그가 가장 낮은 자리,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철저히 부서진 자신의 삶을 회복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가지고 위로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의 역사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다윗은 이 은혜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 보게 되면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아멘. 성도 여러분, 다윗의 찬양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택을 잊지 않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이 모든 삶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깨닫는 지혜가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오늘 8절 말씀 보게 되면 놀라운 은혜, 참아주시고 지극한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참 성경의 말씀이 너무 좋고 너무 그럴듯한데 그 의미가 다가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8절 말씀 읽을 때도 하나님이 긍휼이 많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풍부하시다, 너무나도 좋은 말씀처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 뜻이 쉽게 다가오지 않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을 깨달으면 내 생각으로, 내 경험으로가 아니라 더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8절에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라고 기록할 때 그 긍휼 앞에 지으시라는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 말씀은 관주 성경을 만들면서 서로 성경을 이해할 수 있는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성경학자들이 보충 설명을 해놓은 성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읒을 찾아보면 시편 79편 11절 말씀이 옆에 기록되어 있는데, 시편 79편 11절 말씀은 갇힌 자의 탄식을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라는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많은 긍휼과 은혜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모습과 인자의 풍성하신 모습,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갇힌 자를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시고 이미 죽이기로 정해진 그 삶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시고 보존하시는 은혜를 깨닫게 하는 그런 삶의 배경이 있다는 것입니다. 시편 103편 8절의 말씀은 출애굽기 34장 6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로하시는 말씀으로 주신 은혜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떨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까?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계명을 모세가 받고 내려올 때 하나님을 배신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그 금송아지 우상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기를 작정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모세가 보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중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온 백성들을 사하시고 용서하셨습니다. 이것을 경험하고 모세가 다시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 산으로 올라갔을 때, 두려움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해서 주신 말씀이 출애굽기 34장 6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심판하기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니라 구원을 베푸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인의 노래가 되고 찬양이 되어야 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윗이 다윗이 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신 용서하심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아를 간접 살해했던 살인범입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죽기까지 내가 따르겠습니다 고백했지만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를 찾아오셔서 용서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베드로가 베드로가 된 것입니다. 그 은혜를 경험했기에 그들은 평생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지혜로운 농부는 한 해의 농사로 과목을 베지 않습니다. 한 해의 농사 때문에 그 농사를 망쳤다고 과일의 나무를 뽑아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열매가 없으면 그 다음에 봄에 더 많은 영양분을 공급해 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기를 기다리는 것, 그것이 농부의 마음입니다. 농부는 배를 골더라도 결코 종자 씨앗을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종자 씨앗이 그 가정을 지키는 구원의 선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농부의 희생과 사랑 때문에 가을에 풍요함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은혜의 풍요로움을 노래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가을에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깨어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참된 사랑을 우리 모두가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날마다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는 그 찬양이 떠나지 아니하도록 깨닫고 고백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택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리석고 부족합니다. 하나님, 긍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한 인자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감사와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